대한민국 대표, 대표 다둥이 아빠가 되어버린 원래는 VOS 가수 가수 박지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정말 자꾸만 보고 싶어서 매일 생각만 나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는데
힘들어서 그래. 정말 큰일이다. 힘들어요. 그래도 어쨌든 여섯 아이를 낳아서 키운다는 것은 여섯 아이를 한꺼번에 탁 끌어안는 게 아니라 걸으면서 살아온 삶이 있어요. 조금 더 먼저 한 선생된 마음으로 같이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공감대를 제가 찾아보려고 노력을 할게요. 참 삶이 놀랍죠. 어디를 갈지 모르는 삶을 제가 너무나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저는 제 삶을 계획하지 않아요. 계획한다는 것이 얼마나 내 삶을 제한하는 것인지 저는 알았어요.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. 계획했냐고, 육남매를 계획했냐고. 계획 안 했죠. 계획했더라면 그것은 계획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시대와 문화나 제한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.
다시 또 누르게 되면 네가 너무나 그리워.
아이들이 엄마 아빠의 삶을 일곱 살 때부터 기억을 한답니다. 이 자리에 아이 있으신 분들 꽤 있으시죠? 우리 아이 낳으신 분들 기억하세요. 일곱 살 때부터 기억, 일곱 살 때부터 엄마 아빠의 삶을 다 기억해요. 그리고 십사 세, 십오 세가 되면 사춘기예요. 그 아이가 그 칠, 팔 년 열애를 기억, 기억으로, 그 사랑받았던 기억으로 앞으로 팔십 년을 사는 겁니다. 그런 아이들의 자존감 노동 일 순위가 엄마랍니다. 엄마 때문이래요. 그래서 그 엄마가 그 아이에게 내가 너 때문에 죽겠어 하니까, 그 말이 그 인생을 만드니까 그 아이들의 자존감이 떨어지죠. 앞으로 엄마 될 사람도 조심하자고요. 나는 너 때문에 신나. 나는 네가 고마워. 지금 머릿속에 내가 사랑해야 할 바는 다 한둘씩 다 있을 거예요. 그 사람들 떠올리세요. 그리고 마음껏 사랑해주세요. 사랑하는 사람들을 더 뜨겁게 열애하기를 작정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근데 이제 수없이 많이 공연을 하니까 어, 어떤 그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는 것을 경험 많이 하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이 공간이 주는 어떤 파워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물론 제가 장거리를 걸어와서 어, 좀 많은 시간을 잘 누리고 가야겠다는 어떤 각오도 있었지만 이 공간이 주는 너무 풍경이 아름다운 거예요. 그리고 관객과 저와 이 같이 어우러진 이 모습에 너무 저도 흠뻑 취해서 좋은 시간을 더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